안녕하세요, 여러분. 최근 들어서 혼자서 사부작 사부작 일기를 쓰다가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켜게 된 이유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좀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켜게 됐어요. 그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마테도 꽤 많고 떡메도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다꾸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, 떡메가 많은 것처럼 보여도 쓰다 보면은 지겨워지기 마련이잖아요. 또 사자니 있는 게 너무 많고 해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, 사용하고 있는 다꾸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좀 새로운 걸 만들어내면 어떨까? 이런 생각으로 만들어 봤는데 꽤 다양하게 활용도 되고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요. 제가 일 다꾸를 할 때도 다양하게 시도하는 편이지만 날짜를 기록하는 데에는 한 가지만을 고집해서 여기 견출지를 이용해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뭐 날짜도 그렇고 여기도 여기도 견출지, 여기도. 그래서 그런 떡메를 이것저것 조합해서 새로 만들어 봤는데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게 원래 있던 떡메가 아니라 가지고 있는 거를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조합해가지고 다시 만든 거예요. 근데 생각보다 간단하고 재밌으면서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켰어요. 우선 제가 사용했는 떡메를 미리 빼놨는데 이렇게 날짜가 들어가는, 가 있는 떡메를 활용해줬어요. 이런 거라든지 이런 모는 또 이런 거 줄무늬 색깔 들어가 있는 이런 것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많이 사용해준 아이미니 스티커. 도형이 들어가 있는 떡메라서 도형만 잘라내 주기가 좋아서 따로 그려서 뭐 잘라주거나 할 필요 없이 딱 도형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로너스 아카이브 건데 제가 좋아하는 떡메라서 요것도 어, 가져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플랜드라는 제품인데 좀 떡메가 특이하고 그리고 살짝 비치는 떡메들이라서 좀 레이어드하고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빼왔습니다. 그리고 또 필요한 거는 떡메랑 이런 도형 스티커들. 좀 가지고 계신 도형 스티커들 뭐든 좋거든요. 요거는 셀더 클래식 제품이고 이건 다이소 거라든지 이것도 다이소 견출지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숫자들도 가지고 계신 게 있으면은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테. 마테는 좀 종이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글씨가 써지는 마테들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테 중에서도 라인 테이프 요렇게로 활용했습니다. 그래서 하나씩 자세히 제품을 말씀드릴게요. 짠! 뭔가 요 메모지는 여기에 날짜를 쓰거나 어, 그날의 키워드를 쓰고 그리고 여기에 어, 그날을 간단하게 몇 문장으로 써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떡메예요. 견출지는 다이소에서 산 거고 도형은 아이미닛 중에서 이 제품을 오려줄 거예요. 이렇게 쓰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잘랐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오에이비 스튜디오 메모지. 요 모눈을 잘라가지고 활용해줬어요. 그래서 그냥 도형에다가 견출지 다양하게 붙이고 이런 모눈도 다양하게 붙이면 얼마든지 새롭게 떡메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종이에다가 라인 테이프로 이용해서 그냥 간단하게 만든 건데 그냥 네모나게 잘라서 테두리에만 각을 날려줬고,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는 맥스제로 스파이시 걸로 요거는 to-do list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표시하는 거는 다양하게 엄청 많이 활용할 수 있잖아요. 도형이라든지 숫자라든지 아니면 이런 스마일 스티커 활용해가지고 총총총총 붙여줘도 얼마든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, 그리고 마테에 쪼매난 도형 같은 것들 하나하나씩 붙여서 표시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. 아니면 이런 숫자 마테도 있는데 이런 것도 표시해주면은 재밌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이런 라인 테이프 이런 것도 얼마든지 다양하게 이런 점선이 아니라 뭐 다양하게 선으로 된 거면 뭐 얼마든지 이런 거라든지 활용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이런 라인 테이프가 아니더라도 이런 모눈이라든지 무늬가 들어간 것도 잘라서 라인 테이프처럼 활용하면은 또 재밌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오에이비 스튜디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요거 도형을 잘라가지고 뒤에 배경만 바꿔줬어요. 이거는 로너스 아카이브 제품. 배경을 뭘 해도 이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도형 하나에다가 그냥 둘 해주고 뒤에 배경만 바꿔줘도 이거는 이렇게 굉장히 많이 앞으로도 활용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오에이비, 이거는 오에이비 스튜디오 메모지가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요거 요렇게 한 칸씩 떼서 쓰는 제품인데 요렇게 요거랑 로너스 아카이브 체크보드 잘라줬고, 저는 날짜로 쓰고 싶어가지고 요것도 오에이비 스튜디오 제품이거든요. 요 날짜 표시하는 달력 잘라가지고 붙여줬어요. 그래서 날짜 동그라미나 표시해주고 달이나 뭐 요일 같은 거 표시해서 쓰려고 만든 거예요. 그리고 다음은 요거 요거는 배경 요거를 잘라서 활용한 거고, Planned 요것도 날짜 오려서 붙여주고, 그리고 위에는 좀 투명해서 색이 연한데 색지에 붙이면은 좀 진하게 표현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라인 테이프 복희, 요런 린넨 마스킹 테이프인데 줄만 잘라가지고 라인 선처럼 활용해줬어요. 그리고 메모지는 오에이비 스튜디오의 요거 활용했어요. 그래서 둥그렇게 조금 다 굴려가지고 좀 부드럽게 만들어줬어요. 그리고 이것도 복희 마테로 중간에 글씨 쓸 수 있도록 여기 테이프는 잘라서 날려줬고, 그리고 아까 전에 요 파란 선 세 개 잘라서 나란히 붙여주고 숫자도 일, 이, 삼 붙여줬어요. 그래서 요것도 어, to-do list나 뭐 체크리스트 이런 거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요 메모지 그냥 안 오려도 잘 어울리는데 깔끔하게 쓰고 싶어서 저는 잘랐고, 그리고 셀더 클래식 도형 스티커 요거 사용해주고 Planned 요 메모지 활용해줬어요. 이것도 좀 특이하게 완성돼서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요거는 요 회색 색깔 들어가 있는 거 사용해줬고, 그리고 오롤리데이 메모지인데 여기 날짜 칸만 따로 오려서 붙여주고 검은 선으로 양쪽 선을 채워준 다음에 요거 맥스제로 스파이시 화살표 또 붙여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Planned 은박지 느낌 나는 메모지인데 이거는 안 오린 게 사실 더 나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Planned 제품 여기에 날짜 부분만 오려서 활용해줬어요. 화살표도 셀더 클래식 제품이고 이 화살표인데 길어가지고 중간에 살짝 잘라서 긴 화살표처럼 사용해줬어요. 그래서 이것도 날짜나 날짜 써주고 그날의 키워드 뭐 한 줄로 표현할 말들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한 가지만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떡메인데 좀 다르게 한번 해볼까 봐요.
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서 사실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자요. 일단 쓸 만큼 한번 잘라볼게요. 뭘 하면 좋을까요? 이런 도형 중간에 해도 좋을 것 같고, 요런 삼각형? 그냥 견출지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, 좀 다 색이 쨍하니까 이것마저 쨍하면은 또 너무 그럴 것 같아서 별론가? 그러면 제가 만든 요 떡메 하나 한번 활용해가지고 다꾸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워너디스 다이어리 에이 파이브 다이어리입니다. 음...
안 되냐고.
몇 시야?
한 시 다 돼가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음 날입니다. 어제는 거의 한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라서 너무 잠이 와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가지고 자러 갔어요. 아트와이언 한글 스티커로 오늘 키워드를 적어줄게요.
이렇게 완성했어요.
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이 메모지는 그날 일기의 키워드를 쓰고 그냥 간단하게 몇 문장 밑에 적어줬고, 그리고 요거는 날짜 표시하고 제목 써주고, 저는 책을 구매해서 구매한 책 목록을 써주고 그 목표라고 할까? 써줬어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메모지는 날짜 체크해주고 요거는 스마일 스티커로 표시해줬고, 그리고 화살표에 오늘 애기가 제일 잘 먹었던 음식 써주고 그 음식 밑에다가 다시 적어줬어요. 그래서 오늘 만든 거 제목 뭐 했는지 만들었는지 밑에 네모칸에다가 적어주고, 그리고 간단하게 어, 일기도 써줬습니다. 그리고 책에 관련된 일기는 여기 옆에다가 어, 이렇게 가로로 해서 써줬어요. 그리고 어제 썼던 메모지는 아, 이거는 일기는 안 썼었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, 그리고 나머지 요거는 앞으로 종종 쓰는 모습 보여드리는 영상 찍으면서 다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